안녕하세요, 젤린이여러분. 요즘 야외에서 빠르게 걷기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파워 워킹, 워, 워킹. 그런데 아직은 날씨가 조금 쌀쌀하고 바람도 많이 불다 보니까 걷기만으로 단시간 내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운동은요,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칼로리를 쓸 수 있는 꿀팁 유산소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걷기의 장점은 남녀, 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부상을 당해서 운동이 약간 힘든 경우, 고도비만이라서 좀 몸을 가볍게 만들어야 되는 경우, 노인 모두 다 이 걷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하지만 만약 이 건강한 성인이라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데에는 이 걷기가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튼튼하니까. 그리고 우리의 시간은 금이니까요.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운동, 준비물도 필요 없어요. 맨몸으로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걸으면서 하는 런지, 워킹 런지인데요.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이걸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그냥 아무 데서나 하셔도 좋아요. 우리 기본 하는 런지 있죠? 이거를 그냥 걸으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워킹을 하면서 걷고, 중요한 거는 이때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체중이 정확하게 하체에 실릴 수 있도록. 그리고 전체적으로 몸을 밀어낼 때에는 이 뒷다리로 발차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쪽 전체 허벅지와 엉덩이의 힘으로 몸을 들어 올려서 다시 딛고 전체적으로 앞쪽 엉덩이와 허벅지에 체중을 놓을 수 있도록 주의를 하면서 으이샤 걷는 거죠. 저처럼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데요. 이때 이 중심을 잡으면서 사용되는 근육이 우리 전체적인 밸런스를 만들어주는 중둔근이 함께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 다양한 하체 근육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 쉬워 보이는데 이 운동을 잘못하면 무릎이 아플 수 있어요. 이유는 체중이 앞쪽에 놓인 다리에 허벅지와 엉덩이에 골고루 실려줘야 하는데 뒤쪽 무릎에 실리거나 앞쪽 무릎이 너무 많이 앞으로 나오는 경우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천천히 근육을 사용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벌써 힘들어. 아우, 힘들어. 언덕길을 사니까 엉덩이 자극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와, 엉덩이. 아우, 저만큼 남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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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